하루만 사무실. 정리 대상 정하준. 그때 관리국 국장 임세령이 곁으로 다가왔다.
하주임, 나 좀 볼까요?
네? 네.
임세령이 짧게 숨을 내뱉었다.
너 언제까지 이럴래? 위에서 정리하라고 지침이 내려왔어.
뭘 말입니까?
인력 정리. 불필요한 인원 정리하라는 거지. 정리하래.
국장님, 저는 19살 딸을 혼자 키우고 있어요. 제가 차리면 딸을 누가 키워요? 기회를 주세요.
임세령이 서류 한 묶음을 책상 위로 던졌다. S급.
그럼 일해.
하준은 가슴이 답답했다. 숨을 한 번 고르고 불렀다.
수아야.
왜, 아빠? 아, 꼰대. 잔소리할 거면 꺼져.
야, 야!
하준이 말릴 금도 없이 수아는 방으로 들어가 문을 쾅 닫았다. 하준은 문 아래로 5만 원짜리 두 장을 밀어넣었다. 종이가 바닥을 스치는 소리가 났다.
이게 다야?
하준은 수아 목에 걸린 목걸이를 가만히 바라봤다.
아빠, 근데 이 목걸이는 뭐야? 나 어릴 때부터 하고 다니는 거. 알아보니까 이거 명품이라던데? 가짜 아니야?
몰라. 얘기했잖아. 엄마 유품이야. 어디 가서 팔지 말고.
근데 엄마 사진은 왜 없어?
수아가 주먹을 내밀었다.
아빠, 파이팅.
하준은 그 주먹에 가볍게 맞부딪혔다. 수아가 슬픈 눈으로 그를 바라보았다. 하준은 현장에 도착했다. 재개발 지하 터널이었다.
타겟 1 외에 확인 불가 인물 2명 추가 발견.
어떻게 할까요?
정리하세요.
죽음으로 이어지는 선이 한 번 날카롭게 번쩍였다.
자, 조용. 조용! 소리 나면 다 끝이야.
하준은 망설이지 않았다. 하준은 정리과로 무전을 넣었다.
대상 제압, 집행과 인계 요청.
국장실에도 콜이 왔다.
미션 완료됐습니다.
이게 어떻게 가능하죠?
그랬잖아, 첫 임무 때.